지난 주말 뉴욕에서 열린 유엔 미래 정상회의에서 미래 AI 기회에 대한 주제가 이슈였습니다. 구글 최고 경영자 순다르 피차이는 이십일 일 유엔 미래 정상회의에서 에이아이를 역대 가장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설명하며 전 세계 AI 교육 및 훈련을 위한 새로운 기금을 발표했습니다. 피차이는 사람들이 자국어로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돕고 과학적 발견의 가속화 및 기후 재난에 대한 경고 및 추적을 제공하며 경제 발전을 촉진하는 등 에이아이와 지속 가능한 개발을 위한 네 가지 광범위한 기회를 지적했습니다. 그는 글로벌 AI 격차를 피하고 싶다며 구글이 현지 비영리 단체 및 엔지오와 협력해 전 세계 지역사회에서 AI 교육과 훈련을 제공하기 위한 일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글로벌 AI 기회 펀드를 조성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피차이는 에이아이가 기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딥페이크와 같은 위험도 존재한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아울러 같은 주제에서 피차이는 피해를 완화하고 국가적 보호주의 충동에 저항하는 스마트 제품 규제를 촉구하면 AI 격차를 확대하고 에이아이의 이익을 제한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유엔 미래 정상회담은 각국 정상 등이 참여합니다.